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만주실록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 만주 문자로 터러 아리니 이닝구 더 타무니 거붕거 오모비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터와 러가 표기해서 터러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와 리와 nm값에서 아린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LM가에 대한 초성이라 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가 되겠습니다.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니와 ngm가 표기해서 닝이 표기가 되고 구가 표기가 돼서 이닝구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가 되겠습니다. 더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와 무와 nm가 표기해서 타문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가 되겠습니다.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와 부와 ngm가 표기해서 붕과 아래쪽에 거가 표기해서 거붕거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오와 모가 표기해서 오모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비가 되겠습니다. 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터러 아리니 이 이닝구 더 타문이 거붕거 오모비에서 한자로 이렇게 차산지상유 일담 명 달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산에는 그 위에 이 연못이 하나가 있는데 이 이름이 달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천지를 이제 가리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산 지상유 일담명 달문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로 보면은 올길, 터허라, 인우, 타무니, 너러투, 나쿨, 아주쿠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와 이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올과 기와 L음가가 표기해서 올길로 이렇게 표기가 되고 L음가에 대한 종성의 니르기 때문에 동그라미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터와 터와 허와 허와 이 아래 음가와 이렇게 아가 표기가 돼서 터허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터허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와 누가 되겠습니다. 이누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타와 무와 nm가가 표기가 돼서 타문이 되겠습니다. 타문이 표기가 되고 이가 되겠습니다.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너와 러와 투가 표기해서 너러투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나와 나와 쿠와 아래음가가 표기해서 나쿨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와 주와 쿠가 표기가 돼서 아주쿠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길 이 터허라 이누 타무니 너러투 나쿨 이 아주쿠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산 지상 유 일단 명 달문에서 이 이산 위에는 이름이 달문이라는 이 호수가 연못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만주 문자로 이 슐더머 자쿤주 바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슈와 아래음가 표기서 슐과 더와 뭐가 표기가 돼서 슐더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와 장음의 쿠와 이 NM가 표기서 쿤과 주가 표기해서 자쿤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바가 되겠습니다. 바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슐더머 자쿤주 바로에서 한자로 이 주의 약 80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연못의 주위가 이렇게 이 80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위 약 80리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로 토코린 이누 나얀 바라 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토와 코와 리와 NM가 표기서 토코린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와 누로 표기가 됐습니다. 이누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와 야와 NM가 표기가 돼서 나얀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와 아래 음가와 아가 표기해서 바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와 이가 표기돼서 부이, 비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토코린, 이누, 나얀, 바라, 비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못의 주위가 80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